네, 하나엘교회 성도님들 어제 예배 잘 드리셨습니까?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는데 이번 한 주도 묵상톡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큰 어, 시간 시간마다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는요, 제가 야고보서 일 장을 주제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일 장 이 절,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이 야고보서는요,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가 그 당시 핍박으로 흩어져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썼는데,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실제적으로 시험을 많이 당했습니다. 핍박과 여러 가지 고난이 있었죠. 그 시험을 당하면 오늘 뭐라고 말씀합니까? 기쁘게 여기라는 것입니다. 기쁘게. 야, 좀 쉽지 않죠. 쉬운 어, 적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많은 시련과 시험이 있죠. 제가 오늘 이 본문을 택한 것도 요즘 우리 하나엘교회 성도들 가운데 이런 시련의 길을 걷고 있는 성도들이 제법 있기 때문입니다. 물질의 어려움 당하는 성도, 사업에 지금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 또 우리 교회 뭐 양집사님, 최집사님은 또 암으로 투병하고 있죠. 뭐 이런 시련 만나면, 네, 저도 요즘 자, 저 개인적으로 이 오른쪽 귀 때문에 좀 이, 어, 스트레스를 받고 귀가 계속 잘 안 들리고 하니까 치료받아도 이게 잘 나아지지 않으니까, 어, 스트레스를 받죠. 뭐 이런 시련이 있는데 갑자기 기쁘게 여겨라. 아, 시련 기쁘다. 너무너무 기쁘다. 막 우리, 어, 뭐 지금 물질의 고통 이것도 기쁘다. 사업도 안 되는 걸 기쁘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이걸 기쁘게 여기라고 합니다. 어떻게 기쁘게 여길 수 있을까? 어떻게 사도 야고보는 어떤 믿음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기쁘게 여기라고 할까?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그 고난을 이용하여 반드시 우리에게 유익하게 한다. 이런 확신이 있었어요. 우리에게 있는 시련을 하나님이 붙드셔서 마치 용광로에 쇠를 용광로에 집어넣어서 작품을 만들듯이 우리 인생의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은 유익하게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 달러 세 조각으로 말발굽을 만들면 오 달러 가치가 되고, 그 세 조각으로 바늘을 만들면 이백칠십오 달러의 가치가 되고, 그것으로 칼을 만들면 천육백이십오 달러의 가치가 되고, 그것으로 시계, 테이블 만들면 십이만 오천 달러의 가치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시련을 잘 이용하셔서 하나님 영적으로 유익하게 하고 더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우리 하나엘교회 성도님들 가운데 뜻하지 않은 시험과 고난과 시련의 강을 건너고 있는 성도 있습니까? 여러분, 기쁘게 여기십시오. 기쁘게 여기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슬퍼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것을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언젠가 이 시련을 잘 사용하셔서 나에게 더 유익하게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의 이 시험과 작은 고난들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중보기도팀 양혜와 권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현재 코로나로 인하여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을 겪으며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백신이 안정적으로 공급되게 하시고 코로나로 인해 발생하는 경제적인 문제도 하나님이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중소기업인과 소상공인들이 주님이 베푸시는 풍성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날이 보이지 않는 불투명한 위기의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목자이시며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